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아침 여섯 시. 서울 외곽의 오래된 아파트는 새벽 안개로 축축했다. 지연은 서른여덟 세의 주부로 십 년 전 준영과 결혼하여 이곳으로 이사왔다. 주방은 좁고 싱크대 위에는 어제의 그릇이 쌓여 있었다. 지연은 잠에서 깬 지 이십 분 만에 밥을 짓기 시작했다. 눈 밑 다크서클은 딸 하나가 어젯밤 악몽으로 울며 잠을 설친 탓이었다. 그녀는 아침밥을 지으며 속삭였다. 오늘은 괜찮기를. 하지만 시어머니 김부인이 거실에서 신문을 뒤적이는 소리가 들리자 지연의 어깨가 굳었다. 김 부인은 육십이 세로 전통을 중시하며 집안을 엄격히 통제했다. 지연은 된장국을 끓였다. 주방 창문으로 희미한 햇살이 들어왔지만 공기는 무거웠다. 김 부인이 부엌 문을 열고 들어왔다. 손에는 접힌 신문이 들려 있었다. 김 부인은 지연이 요리에 익숙하지 않아 요리 시간이 길다는 이유로 잔소리했다.
지연아, 밥이 왜 이렇게 늦어? 손이 느리면 집안이 망해.
죄송해요, 어머님. 하나가 밤에 울어서.
핑계대지 마. 내가 시집 올 때는 새벽 다섯 시에 밥상을 차렸어.
지연은 고개를 숙였다. 십 년간의 잔소리는 익숙했지만 가슴을 찌르는 아픔은 여전했다. 주방의 습한 공기가 숨을 막았다. 그녀는 국을 저으며 손을 대었지만 소리를 내지 않았다.
왜 매일 이렇게 잔소리하나?
창밖으로 단지의 나무들이 흔들렸지만 지연에게 자유는 멀었다. 오전 아홉 시 지연은 설거지를 시작했다. 싱크대는 미끄러웠고 창밖으로 세탁물이 바람에 나부꼈다. 지연이 몸이 피곤하다 보니 접시를 떨어뜨리자 깨지는 소리가 부엌을 울렸다. 김 부인이 달려왔다.
접시를 왜 깨? 내가 집안을 망하게 하려는구나.
죄송해요, 어머님. 제가 치울게요.
빨리 치워. 내가 매일 못 살겠다, 너 때문에.
지연은 깨진 조각을 주었다. 준영은 조심해라고 중얼거리며 출근하려고 집을 나섰다. 그의 무관심은 지연에게 상처였다. 왜 그는 외면하나?
오후 한 시 거실에서 친척 사촌 언니가 방문했다. 테이블에 차와 과자가 놓여 있고 티비는 낮 드라마를 틀고 있었다. 지연의 옷은 청소하느라 구겨졌다. 김 부인은 지연의 외모가 후줄근하다는 이유로 비난했다.
우리 며느리 이렇게 후줄근해. 집안일도 제대로 못해. 망신이야.
어머님, 청소하느라.
청소? 그게 청소라고. 내가 게으르니 집이 엉망이야.
지연은 얼굴이 붉어졌다.
티비의 웃음소리가 조롱처럼 들렸다. 왜 공개적으로 망신 주나. 창밖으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지만 지연의 마음은 갇혀 있었다. 저녁 다섯 시 지연은 장을 보고 돌아왔다. 현관은 습했고 쇼핑백이 무거웠다. 하나는 숙제를 하고 있었고 준영은 퇴근 전이었다. 지연은 지갑에서 하나 간식비를 꺼내려 했다. 김 부인은 지연의 지출이 많다는 이유로 지갑을 빼앗았다.
이 돈은 뭐야? 내가 낭비할 돈 없어.
어머님, 하나 간식비예요.
간식비? 내가 제대로 못 키우니 내가 관리해.
지연은 눈물을 삼켰다. 왜 내 자유를 빼앗나? 하나가 엄마 간식 없어 라고 물었고 지연은 미소로 답했다. 밤 여덟 시 지연은 하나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면서 재우고 있었다. 방은 작고 달빛이 창문을 비췄다. 김 부인은 지연의 육아 방식이 잘못되었다는 이유로 방해했다.
내가 애를 이렇게 키워. 내가 할게.
어머님, 하나가 좋아하는 이야기예요.
내가 뭘 알아. 하나야, 할머니가 재워줄게.
지연은 밀려났다. 왜 하나를 빼앗나? 그녀는 방 구석에서 눈물을 닦았다. 지연은 아파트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다락방은 먼지로 가득했고 오래된 상자와 가구가 쌓여 있었다. 창문 틈으로 바람이 들어와 낡은 커튼을 흔들었다. 김 부인의 잔소리에서 벗어나려 이곳에 숨었다. 지연은 나무 상자를 열었다.
먼지가 피어오르며 종이 냄새가 났다. 가죽 표지 일기에 김영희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김영희는 김 부인의 사촌 언니이자 지현의 외가 쪽 먼 친척이었다. 김영희, 어머님의 사촌 언니? 내 외조모의 사촌. 이건 뭐지? 일기에는 이천 년대 초반 김영희가 건강 악화로 유언장을 작성했지만 김 부인이 위조 문서로 유산을 가로챘다고 적혀 있었다. 특히 김영희는 지현의 딸 하나에게 교육자금과 재산을 남기려 했으나 김 부인이 이를 가로챘다는 문장이 눈에 띄었다. 내 사촌이 나를 배신했어. 하나를 위해 남긴 유산을 지켜야 한다고 적혀 있었다. 지현은 손이 떨렸다. 이건 법적 증거가 될 수 있었다. 지현은 준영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의 무관심이 그녀를 외롭게 했기 때문이다.
어머님, 이 비밀이 드러날 거예요. 하나를 위해 싸울게요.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주방에서 지현은 아침을 준비했다. 싱크대는 기름때로 끈적였고 창문으로 새벽 안개가 스며들었다. 하나가 밤에 열이 나 잠을 설친 탓에 지현은 피곤했다. 김 부인은 국에 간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잔소리했다.
이 국이 왜 싱거워? 내 손맛이 문제야.
죄송해요, 어머님. 다시 끓일게요.
다시 끓여와. 매일 내가 확인해야 해.
지현은 국을 데웠다. 부엌의 뜨거운 김이 그녀의 이마를 적셨다. 왜 작은 실수로 잔소리하나. 김 부인은 계속 지현을 지켜보았다. 오전 열한 시 거실에서 김 부인은 지현의 친정이 가난하다는 이유로 잔소리했다. 테이블에 결혼 전 사진이 놓여 있고 티비는 뉴스를 틀고 있었다.
내가 왜 준영이를 만났지? 가난한 집안 출신이잖아.
어머님, 저와 준영은 사랑으로 결혼했어요.
사랑이라고 내가 집안을 망쳤어.
지현은 사진을 내려놓았다.
왜 내 과거를 들추나. 티비 뉴스 소리가 그녀의 상처를 키웠다. 밤 열 시 지연의 방에서 김 부인은 지연의 그림 그리는 취미가 시간 낭비라는 이유로 비웃었다. 방에는 이재리의 그림이 놓여 있었다.
그림. 그딴 거로 뭘 할 건데? 시간 낭비야.
어머님, 제 취미예요.
며느리라면 집안일이나 해.
왜 내 꿈을 짓밟나. 달빛이 그녀의 눈물을 비췄다. 지연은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김 부인이 잔소리 할 때마다 녹음을 하기로 했다. 지연은 다가오는 김 부인의 생일 잔치를 준비하며 속삭였다. 이제 끝낼 때야. 아파트 거실은 티비 뉴스 소리로 가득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며 창문을 적셨다. 지연은 아침 밥상 준비를 하고 있었다. 지연은 다락방에서 찾은 일기를 밤새 읽으며 잠을 설쳤다. 김 부인은 반찬 종류가 적다는 이유로 잔소리했다. 준영은 그냥 드세요라고 중얼거리며 고개를 돌렸다. 왜 그는 항상 어머니 편인가? 비 소리가 지연의 불안을 키웠다. 주방에서 지연은 청소를 했다. 싱크대는 기름때로 끈적였고 바닥은 물기로 미끄러웠다. 김 부인은 지연의 청소가 느리다면서 지연의 허벅지를 꼬집었다.
왜 이렇게 느려? 이 멍청아.
죄송해요, 어머님.
내가 동작이 느리니. 내가 매일 답답해서 죽겠다.
지연은 다리를 문지르며 청소를 마쳤다. 왜 나를 아프게 하나? 창밖의 비가 그녀의 고통을 증폭했다. 김 부인은 지연이 외출했다고 이웃과 통화하며 헛소문을 퍼뜨렸다. 우리 며느리 요즘 이상해. 남자 만난다나. 집안일도 안 해. 지연은 문 뒤에서 듣고 있었다. 왜 헛소문을 퍼뜨리나. 오후 세 시 거실에서 친척들이 모였다. 테이블에 과일이 놓여 있고 티비는 드라마를 틀고 있었다.
김 부인은 지연이 집안일을 제대로 못한다는 이유로 망신을 주었다.
우리 며느리 집안일도 못해. 망신이야.
어머님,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최선? 그게 최선을 다하는 거야?
지연은 얼굴이 붉어졌다. 왜 공개적으로 망신 주나? 친척들의 웃음소리가 그녀를 아프게 했다. 밤 열한 시 거실에서 김 부인은 지연이 반지를 낄 자격이 없다는 이유로 조롱했다.
이 반지 내가 낄 자격 없어. 준영이 후회하고 있을 거야.
이혼해야 해.
지연은 이혼을 결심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 일 아침 여덟 시. 아파트 현관은 비로 축축했고 신발이 어질러져 있었다. 지연은 준영의 커피를 타주면서 하루를 시작했다. 주방에서 김 부인은 바닥에 먼지가 남았다는 이유로 잔소리했다.
이 집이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걸 청소라고 했어.
어머님, 비가 와서 젖어서.
내가 게으르니 집이 망해.
지연은 빗자루를 들었다. 왜 작은 먼지로 비난하나. 비 소리가 그녀의 고통을 키웠다. 지연의 방에서 김 부인은 지연의 옷차림이 부적절하다는 이유로 옷장을 뒤졌다. 방은 좁고 옷장은 오래된 나무로 되어 있었다.
이 옷들은 뭐야? 옷을 왜 그렇게 입고 다니니?
제 옷이에요.
너가 후줄근하니까 내 체면이 망가져.
왜 내 사생활을 침범하나. 방의 공기가 답답했다. 저녁 여섯 시 거실에서 김 부인은 하나가 장난감을 어지른다고 잔소리했다. 장난감이 흩어진 거실은 따뜻했지만 분위기는 차가웠다. 김 부인이 하나에게 말을 걸었다.
하나야, 엄마가 할머니를 싫어해. 나쁜 엄마지.
엄마.
어머님, 하나한테 그러지 마세요.
지연은 하나를 끌어안았다. 왜 하나를 이용해서 나를 괴롭히나. 장난감 소리가 그녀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밤 여덟 시 지연이 아파서 병원에 가봐야겠다고 했으나 김 부인은 병원에 가려는 것조차 막았다.
병원? 기침 좀 한다고. 어딜 가? 집에서 약이나 먹어.
어머님, 진짜 아파요.
아프면 약이나 먹어. 병원 갈 돈이 어디 있어.
지연은 기침을 참았다. 왜 내 건강을 무시하나. 김 부인은 지연이 나쁜 소문을 낼까봐 방문을 잠그고 방에 가뒀다.
오늘은 나가지 마.
지연은 다가오는 어머니의 생일 잔치를 준비하며 복수해야겠다는 결심을 다졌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서울 도심의 호텔 연회장은 샹들리에 불빛으로 빛났다. 긴 테이블에 케이크와 꽃이 장식되었고 친척 이십여 명이 모였다. 준영은 토요일임에도 회사에서 급한 업무를 처리하느라 늦게 도착했다. 한참 분위기가 익어갈 무렵 지현은 스피커를 확인하며 마이크를 잡았다. 그녀의 손이 떨렸지만 결심을 굳혔다.
저희 어머님의 생신을 축하하러 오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어머님의 비밀을 밝히고자 합니다. 저희 어머님의 사촌 언니 김영애 씨의 일기와 제가 시집와서 겪은 고통의 증거를 공개합니다.
스피커에서 김 부인의 폭언이 울렸다.
내가 집을 망쳐. 왜 이렇게 느려? 이 멍청아.
일기에는 김 부인이 김영희의 유산을 위조로 가로챘으며 하나에게 남겨야 할 재산을 빼앗았다는 내용이 공개되었다. 자리에 모인 친척들은 충격을 받았다.
지연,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어머님, 이건 진실이에요. 십 년간의 폭력, 하나가 물려받을 유산 강탈. 저는 준영과 이혼할 겁니다.
친척 언니가 나섰다.
이 일기가 사실이라면 큰 문제야.
거짓이야. 며느리가 날 함정에 빠뜨려.
지연아, 이게 무슨 일이야?
준영 씨, 당신은 날 외면했어. 이제 모든 일은 나 스스로 결정해.
지연은 추가 녹음을 재생했다. 잔치는 파국으로 끝났다. 지연은 변호사에게 전화했다.
이수진 변호사님, 소송 준비 부탁드려요.
지현 씨, 내일 만나요. 강해지세요.
지연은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다. 서울의 야경이 창밖으로 스쳐갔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일 오전 열 시. 지연은 아파트 거실에 앉아 있었다. 창밖으로 가을 햇살이 들어왔지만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다. 테이블 위에는 김영희의 일기와 녹음 유에스비가 놓여 있었다. 지연은 이수진 변호사와 전화로 소송 전략을 논의했다. 김 부인은 지연의 폭로의 분을 참지 못하고 명예훼손 고소를 준비하고 있었다. 지연은 가정폭력과 유언장 위조로 맞서기로 했다.
변호사님, 증거가 충분할까요?
지현 씨, 일기와 녹음은 강력해요. 특히 김영희 씨의 유언장은 하나에게 교육 자금과 재산을 남기라고 적혀 있어요. 김 부인이 이를 위조했죠. 하나를 대리해 소송을 진행하면 이길 수 있어요. 감정 결과도 나왔고 원본 확인도 끝났어요.
지연은 전화를 끊고 한숨을 쉬었다. 하나를 위해 유산을 되찾아야 한다. 그녀는 김영희의 일기를 다시 읽었다. 이천 년대 초반 김영희가 하나를 위해 재산을 남기려 했다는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이건 끝내야 해.
오후 두 시 지연은 하나를 데리러 학교로 갔다. 운동장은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고 가을 바람이 나무잎을 흔들었다. 하나가 창백한 얼굴로 나왔다. 김 부인은 하나에게 전화를 걸어 하나 엄마가 가족을 망치려 한다며 엄마를 감옥에 보내겠다고 겁을 주었다. 하나는 불안한 목소리로 털어놓았다.
엄마, 할머니가 전화했어. 할머니가 엄마를 감옥에 보내겠다고.
할머니가 잘못 말한 거야.
지연은 하나를 위협한 김 부인의 말에 분노로 온몸이 떨렸다. 왜 하나까지 괴롭히나? 그녀는 즉시 김 부인에게 전화했다.
어머님, 왜 하나한테 그런 말을 해요? 애를 겁주지 마세요.
내가 날 감옥에 보내려 하니 내가 가만히 있겠어.
지연은 하나를 끌어안았다. 거실의 따뜻한 조명이 그녀의 결심을 비췄다. 저녁 일곱 시 준영이 집으로 돌아왔다. 준영은 생일 잔치에서 본 폭로 영상을 본 이후 지연의 고통을 깊이 고민했다. 준영은 자신의 무관심을 후회한다면서 지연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
그날 잔치에서 내 고통을 똑똑히 봤어. 내가 너무 무심했어. 미안해. 앞으로는 지연이 너 편할게.
준영 씨, 하나를 위해 협력해줘.
지연은 이수진의 사무실을 방문했다. 책상 위에 서류가 쌓여 있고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보였다. 이수진은 지연에게 소송 준비가 마무리되었다고 전했다.
지연 씨, 증거가 충분해요. 하나를 위한 유산 반환과 가정폭력 소송 이길 수 있어요.
고마워요, 변호사님. 하나와 저를 위해 끝까지 갈게요.
지연은 집으로 돌아오며 속삭였다. 이제 곧 자유가 올 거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 일 오전 열한 시. 법정은 가을 햇살로 밝았지만 공기는 팽팽했다. 지연은 이수진과 앉아 있었다. 본격 심리가 시작되었다. 김 부인은 체면과 유산을 지키려는 생각으로 사건의 진실을 부정했다. 지연의 변호사가 사건의 진실을 말했다.
재판장님, 김영희 씨의 일기는 진본으로 판명되었고 녹음은 가정폭력을 증명합니다. 또한 김영희 씨의 진본 유언장은 하나에게 재산을 남기라고 명시했습니다. 김 부인의 위조가 밝혀졌습니다.
김 부인 변호사는 지연 씨가 김 부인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주장했다. 지연이가 그동안의 고충을 얘기했다.
저는 십 년간 폭력을 견뎠어요. 하나를 위한 유산을 되찾고 싶습니다.
김영희 씨의 유언장을 작성했던 최 변호사가 증인으로 나섰다.
김영희 씨의 유언장은 하나에게 교육비와 재산을 남기라고 작성되었습니다. 김 부인이 이를 위조했습니다.
거짓말이야.
증언과 일기가 일치합니다.
녹음이 재생되었다. 방청석이 웅성거렸다. 판사는 지연의 증거를 인정하고 김영희의 유언장이 하나에게 유산을 남기도록 지정했음을 확인했다. 지연은 이혼 결정, 하나의 양육권, 하나를 위한 유산 반환을 얻었다. 김 부인은 고개를 숙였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 일 아침 여덟 시. 지현과 하나는 새 아파트로 이사왔다. 거실은 햇살로 따뜻했고 하나의 장난감과 지현의 스케치북이 놓여 있었다. 김영희의 유산 반환으로 하나의 교육 기금을 마련했다. 지현은 이제 자유로운 몸이 되어 잃어버렸던 미소를 되찾았다. 하나는 교복을 입고 웃었다.
엄마, 오늘 그림 그리기 대회 있어.
하나야, 오늘 멋진 그림 그려.
학교로 가는 길은 가을 바람으로 상쾌했다. 저녁 여섯 시, 지현은 이수진 변호사의 사무실을 방문했다. 지현은 이수진의 도움 덕분이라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
변호사님 덕분에 하나와 제가 다시 살았어요.
지현 씨. 그 힘은 지현 씨 안에 있었어요.
지현은 집으로 돌아와 하나가 잠들어가는 방에서 속삭였다.
하나야, 엄마가 널 평생 지킬 거야.
밤하늘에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다.